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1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혼란을 해결하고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 또다시 편지를 씁니다. 먼저 박해와 환난 중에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보여준 믿음과 사랑을 칭찬한 후 장차 하나님이 내리실 공의로운 심판에 대해 말합니다. 1절에서 4절 읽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1절에서 4절은 인사와 감사 말입니다. 당시 일반적 편지의 형식의 첫머리는 발신자, 수신자, 인사말로 되어 있는데 데살로니가 전서와 마찬가지로 데살로니가 후서에서도 이 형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발신자는 바울, 실루아노, 디모데로 나타납니다. 실루아노는 사도행전 15장 32절, 40절, 17장 10절 등에 비춰볼 때 실라를 가리킨다 판단됩니다. 종종 바울 서신에서 발신자가 복수로 등장하지만 실제적 발신자는 주로 단수, 나로 호칭되는 사도 바울 자신입니다. 하지만 데살로니가 전후서의 경우는 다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의 경우에 나로 호칭되는 표현이 등장하긴 하지만 상대적으로 서신 전체에 우리라는 표현이 빈번하게 등장합니다. 이런 점으로 볼 때 데살로니가 후서는 바울과 실라가 공동 명의로 쓴 서신으로 바울이 주도적 역할을 한 듯 보입니다. 디모데는 아직 젊은 수종자이기에 진정한 의미의 발신자가 되기는 힘듭니다. 따라서 데살로니가 후서는 바울을 중심으로 바울과 실라가 공동으로 써서 보낸 편지로 판단됩니다. 수신자는 데살로니가 사람들로 구성된 교회입니다. 바울의 후기 서신들에는 수신자들을 다양한 말로 표현하지만 데살로니가 후서의 경우에는 아주 간단히 데살로니가인의 교회라고 언급합니다. 2절은 축복 인사인데 발신자와 수신자를 말한 후에 인사말을 씁니다. 이 구절에 있는 인사말은 다른 바울 서신 7개에 나타난 것과 동일합니다. 바울의 전형적인 머리말의 기원의 인사입니다. 이 인사말에는 두 가지 분명한 특징이 보입니다. 하나는 기원의 내용이 은혜와 평강이라는 점이고 또 다른 하나는 그 기원의 원천이 하나님과 예수님 두 분이란 사실을 밝힌다는 점입니다. 바울은 은혜와 평강을 기원함으로 새 언약 백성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인사말을 건넵니다. 3절에서 4절은 감사 기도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한다 말한 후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지 설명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복음을 들은 지 얼마 되지 않아 환난에 휩싸였습니다. 그리고 그 환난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는 큰 흔들림이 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그들의 모습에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림이 마땅하다 말합니다. 특별히 교회 믿음과 사랑이 풍성해진 모습에 초점을 맞춥니다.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교회 믿음과 사랑과 소망에 감사했고 믿음과 사랑이 더욱 풍성해지기를 간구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후서를 쓸 때 그런 기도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주목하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3절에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 라고 하는 말은 바울의 이전 기도대로 이루어져 있음을 확인하는 말입니다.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런 모습을 다른 교회들에게 자랑한다 말합니다. 5절에서 10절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5절에서 10절은 공의로 판단하실 하나님을 신뢰함에 대한 내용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지속되는 환난에서도 믿음과 사랑의 모습을 대체적으로 잘 견지했습니다. 하지만 환난의 지속은 교회 안에서 여러 가지 부작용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첫째 부작용은 환난이 지속되는 것에 대해 성도들이 여러 가지 궁금증과 의문을 가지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왜 우리가 계속 환난을 받아야 하는가와 불의한 자들이 핍박받는 것을 왜 그냥 두셨는가 하는 등의 의문이 그들의 머릿속에 꼬리를 물었습니다. 바울 일행은 이런 신학적 의문에 어느 정도 대답을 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지속되는 환난에서 계속 승리하도록 격려하고 있습니다. 바울 일행은 먼저 이렇게 지속되는 환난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어떤 의미가 되는지를 설명합니다. 이런 환난과 핍박이 지속되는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잘못되었다는 표시가 아닙니다. 오히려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인정되어 가는 긍정적인 표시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라는 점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이어 환난받는 것이 교회의 어떤 의미인지를 서술합니다. 그것은 데살로니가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받는 하나의 가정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온전한 백성됨이 분명히 드러나게 하려고 지금까지 계속 고난을 받고 있다 말합니다.
그러니 이렇게 환난이 지속되는 것 때문에 다른 오해를 하거나 자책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니 지금의 환난 받음이 거꾸로 온전한 표징이 됩니다. 바울은 이어서 이런 환난의 지속이 환난을 일으키는 이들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설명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다라는 사실은 중요합니다. 환난받게 하는 자들은 결국 나중에 환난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은 그들을 가만 놔두시는 것 같지만 결국 그들을 벌하실 것입니다. 그 벌은 영원한 멸망입니다. 교회는 안식으로, 그들은 영원한 멸망의 형벌로 마감됩니다. 이 점은 7절에서 10절에 자세히 소개됩니다. 7절에서는 형벌받을 때를 설명하고 8절은 그 형벌에 대해 언급한 후 이어 9절에서 형벌에 대해서 설명하고 10절에서 다시 형벌의 때를 소개합니다. 이처럼 핍박자가 당할 멸망은 분명한 것입니다. 10절에서 11절은 바울의 기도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10절에서 12절은 간구 기도입니다. 감사 기도에 이어지는 간구 기도입니다. 바울의 일행은 계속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또한 교회가 믿음으로 바르게 행하는 삶을 살기를 간구합니다. 이렇게 간구하는 목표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영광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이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 영광을 얻고 또한 교회도 그 안에서 영광을 얻게 하려 합니다. 바울 일행은 끊임없이 데살로니가 교회 세우기에 열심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데살로니가후서 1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자기 백성을 자라게 하십니다. 박해와 환난을 통해 성도의 믿음과 사랑이 자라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만드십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통해 자기 백성을 가르치고 연단하시기에 성도의 고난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혹시 믿음 때문에 받는 고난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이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와 성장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기도로 여쭤보십시오. 성도 여러분, 오늘도 고난과 어려움을 통한 배움과 성장의 축복을 놓치지 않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주 임재 앞에 경배해.